안녕하세요, Ellie입니다. 오늘은 전자책 단말기 크레마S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기존에 사실은 뭐 독서를 새해를 맞이해서 가지고 있던 책들로 주로 했는데 이번에 전자책을 구독하기 위해서 크레마 S를 구입을 해보았습니다. 어, 크레마 S를 보면은 이렇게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죠. 딱 봤을 때 이제 굉장히 어, 손바닥만한 미니미니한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겉에 비닐을 뜯어내고 안쪽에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이 상자 안에는 어, 보시면은 위쪽으로 바로 본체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본체가 생각보다 굉장히 얇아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케이블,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충전기는 따로 들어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이 박스 바닥 쪽에 보면은 이렇게 상품 설명서, 매뉴얼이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케이블은 평소에 집에도 있긴 하지만 또 있으면 더 좋은 이렇게 C타입의 충전 케이블이 함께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활용을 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은 굉장히 단순하기는 한데요. 어, 이렇게 단순한 구성들을 같이, 어, 언박싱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먼저 비닐을 뜯어볼 텐데요. 사실 이 크레마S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전자책보다 굉장히 가벼운 그런 무게감이에요. 크기도 제가 지금 제 손이랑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작다는 걸 알 수 있죠. 이게 삼백 피피아이의 해상도라고 하고요. 또 가장 큰 특징은 국내 최초로 안드로이드 텐을 탑재해서 이제 육 인치짜리 치고는 이제 사양이 굉장히 어, 고급 사양으로 이렇게 컨셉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octa-core 씨피유와 이 기가바이트의 램으로 독서하기에 최적화된 공간을 제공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또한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공간을 통해서 따로 외장 하드 없이 이렇게, 어, 저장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블랙을 구매를 했는데 이 블랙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뒤에는 무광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테두리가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화이트는 아래쪽에만 화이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제 저는 블랙을, 어, 선택을 했습니다. 십만 종의 이북 컨텐츠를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어, 매뉴얼을 우선 열어서 살펴보면은 앞에서 확인했었던 것처럼 단말기, 그리고, 어, 뒷면, 어, 그 다음에 보증서, 그리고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앞면에는 설명드렸던 것처럼 위쪽에 버튼이 있고 그리고 패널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어, 심플하게 로고가 있고요. 그리고 제 가장 큰 특징으로 봤을 때 여기에 보면은 아래쪽에 유에스비를 꽂는 C타입, 어, 요것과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크가 있어요. 단자와 마이크가 있는데 이게 특징이 스피커가 따로 없다고 해요. 그래서 스피커는 블루투스를 사용해서, 어, 블루투스 이어폰을 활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보면은 이제 활용하기에 좋은 팁들이 나와 있어요. 전원을 켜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간단하게 매뉴얼을 활용하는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보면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어, 인터넷이나 파일 전송, 음악, 그리고 국어 사전, 영어 사전 이런 것들이 함께, 어, 기능으로 들어가 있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보면 사양이 나와 있죠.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가로 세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정전식 터치로 핸드폰이랑 조금 달라요. 그래서 터치를 약간 무겁게 눌러줘야 되고요. 스피커가 따로 없다는 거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포맷도 굉장히 다양하게 구동이 가능한데요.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어, 따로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야 될 수도 있, 어플이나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백오십 그램으로 굉장히 이제 가벼운 거예요. 그래서 무게가 최저라는 건, 그 다음에 제가 사실은 이 어, 독서를 하기 위한 전자책 단말기는 처음 구입을 해봤는데 이게 그냥 평소에 우리가 아이패드로 책을 보는 거랑 어떻게 다른가 했더니 이게 카르타 패널이라고 해서 독서할 때 눈이 굉장히 편하다고 해요. 자, 우선 그러면 전원을 켜보겠는데요. 어, 이 상태에서 바로 제일 위쪽에 있는 전원 버튼을 한 삼, 사 초 정도 꾹 눌러주면 전원이 이렇게 켜집니다. 전원이 꺼졌을 때도, 어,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글자가 아예 화면에 새겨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전원이 이제 켜지고 나서 조금 기다려주시면은 이게, 어, 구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약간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원래는 예스이십사 전자도서관을 활용해도 되지만 이제 상황에 따라서 본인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전자도서관들이 있으면 그쪽으로 연결해도 되고요. 설정을 통해서 이제 저는 나중에 와이파이를 따로 연결하기로 하고요. 이게 메인 화면이에요. 보시면은 이북, 마이노트, 서점 이렇게 돼 있고 전자도서관, 인터넷, 음악, 전자사전, 그리고 여기 보면 Send to 크레마라고 해서 외부에 있는 파일을 이 기계로 이동할 수 있는, 어, 그런 기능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뭐 앞에서 쭉 말씀을 해드렸던 것처럼 원래는 이게 Auto Smart Wake Up이라고 해서 플립 케이스를 만약에, 어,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케이스를 열면은 이게 바로 실행이 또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아직 케이스를 구입하지 않았는데 나중에 이제 케이스도 함께 구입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화면의 밝기를 이제 조절하는 그런 메뉴인데요. 오른쪽을 살짝 이제 눌러주면은 프론트 라이트라고 해서 블루 라이트를 차단한다든지 아니면 빛을 밝게 하거나 어둡게 본인이 원하는 어, 취향에 따라서 이 밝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크레마 S를 이제 전체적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저는 아직 구체적인 기능을 다 실행을 해보지 않아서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용한 이후에 한 달 후 후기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 대비 이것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가 종이책을 산 것보다 전자책이 얼마나 더 유용한가와도 직접적으로 관련이 될 것 같습니다. 어, 크레마 S는 제가 앞으로 더 잘 활용을 해보기로 하고요. 어, 이것을 구입할 때는 몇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가격이 살짝씩 다른데 그 이유는 가격대에 따라서 따로 이제 추가적으로 북클럽 이용권이 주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세요. 그럼 이만 안녕!